예, 오늘은 구월 첫째 주일입니다. 창조 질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창조절 주일입니다. 어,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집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질 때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을 들었고 보았고 경험을 하고 있는 그러한 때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많은 분들이 해결 방안을 이야기하지만 그 해결 방안이 한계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옛날 유럽의 페스트 시대에도 그랬고 오늘날의 문명이 고도로 발달됐지만 그에 따른 방법론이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근본, 우리의 중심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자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주님께로 돌아가자, 이러한 제목입니다. 오늘은 성경학교 주일로 지내기 때문에 성경학교의 주제도 우리 총회 주제이기도 한데 하나님에게로 돌이켜 복음과 어? 진리로 그리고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이러한 제목으로 성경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사회가, 음, 아니 모든 기독교 교계가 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주님께로 돌아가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방송을 포함을 해서 극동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우리는 이번 성경학교 좀 늦게 시작하기는 했지만은 여호와께 돌아가자, Return to Lord, 이 말씀을 우리 가슴속에 담고 오늘 예배를 드리고 성경학교 이번 주간 다음 주까지 정말로 축복된 말씀, 그 말씀대로 성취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주보에도 이미 본문 해설이 나와 있는데요. 세 가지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주께로 돌이키겠사오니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레미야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성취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죠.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 끌어안으시고, 마스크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끌어안으시고 입맞추고 마을 사람 초청하고 송아지 잡고 마을 잔치를 베풀었던, 그야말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성취되는 사건을 말씀해 주시고 이루시는 그 말씀이 두 번째 말씀이고요. 세 번째로는 사도 요한이 우리가 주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였으면 이제는 진리로, 이제는 사랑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진리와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 안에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 세 가지인데 우리 어린이들이 이미 봉독을 했어요. 설교 내용보다도 이 말씀에 은혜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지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가지로 우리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린이들, 학생들, 예, 여기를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말씀은요, 하나님에게로 돌아갑시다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에게로 돌아갑시다. 주님께로 돌아갑시다. 오늘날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곳이 다 힘들어해요. 여러분들도 힘들어했지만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어했어요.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 그러한 힘든 일들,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힘든 일들, 힘든 상황들을 하나님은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회복시켜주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회복시켜주는 어, 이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냐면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오늘 열심히 기도했던 예레미야의 기도 여러분들 목사님 얘기했죠? 예레미야가 뭐라고 기도했는지 혹시 기억나요? 뭐라고 기도했죠? 주께로 돌이키사. 우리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주께로 돌이키사. 아, 할렐루야. 선생님, 달란트 꼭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주께로 돌이키사. 주께로 돌이키는 것이 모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입니다. 예. 그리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맨 마지막에 예, 이것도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고 모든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너무나 슬프지요. 근데 더 슬픈 일이 있어요. 바벨론으로 끌려갔는데 유다보다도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훨씬 더 잘 살았어요. 나라는 빼앗겼지만 훨씬 더 잘 사니까 어? 이거 포로 생활도 괜찮네? 그렇게 하고 거기 문화 속에 그 문명 속에 심취해서 살아갔어요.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거기서 행복을 느꼈을까요? 느꼈으면은 성경에 기록이 없지요. 근데 거기서도 행복을 느끼지를 못했어요. 물질 문명 속에 바벨론이 섬기고 있는 마르둑이라고 하는 이 우상 앞에 처절하게 소외당하고 또한 무시당하고 더 어려워지고 몸도 문제가 생겼는데 마음도 문제가 생기고 마음도 문제가 생기니까 온통 힘든 일만 생기게 됐거든요. 이러한 때에 예레미야라고 하는 유명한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슬픔을 노래하면서 기도했던 거예요. 나라 빼앗긴 것도 너무나도 슬픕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워진 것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돌이키겠사오니 하나님, 저희를 옛날같이 새롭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코로나 상황이죠. 코로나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오늘 다인이가 얘기했는데 주께로 돌이키겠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옛적같이 새롭게 해주십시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기도를 예레미야가 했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들어주셨어요. 누구죠? 들어주셨어요? 큰 소리로 한 친구. 다인이? <laughs> 하린이? 예, 하린이도 달란트 하나 주세요. 예, 달인도요. 이 빨리빨리 얘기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제가 괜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막 생기는데 그 순간에 머뭇머뭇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마치 준비가 된 사람처럼 아유 그러면 그때 어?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어? 어? 얼른 생각하고 말하는 게 중요해요. 그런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어? 음. 자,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탕자의 비유, 탕자의 비유. 둘째 아들이죠. 큰아들은 아버지의 사랑도 많이 받고 또한 재물도 많이 받을 거라고 해서 여유가 있는데 둘째 아들은 아빠 밑에 있어봤자 이거 뭐 맨날 응? 소외당할 것 같고 그래서 아빠한테 이야기해요. 아빠, 나에게 주실 재산을 미리 주십시오. 어. 그 재산을 가지고 돈을 벌어서 내가 성공하겠습니다. 어. 돈을 받아가지고 저 멀리 도시로 나갔어요. 도시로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은 하지 못하고 거기서 가진 돈을 쓰는데 너무 재미있었던 거야. 돈을 다 써버렸는데요. 돈을 막 쓸 때는 친구들이 많이 모일까요? 안 모일까요? 친구들은 돈 때문에 모이는 거야. 돈을 다 쓰고 나니까 친구들이 남아있을까요? 그대로 어? 떠났을까요? 다 떠나버렸어. 이제 혼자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먹을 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못 구해서 남들이 하고 뭐 하기 싫어하는 직업을 하나 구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돼지를 치는 일이에요. 여러분들 돼지, 예, <laughs> 예, 예, 돼지가, 어? <laughs> 굉장히 힘들게 키워야 돼요. 힘들게 키워야 돼요. 어? 그런데 돼지 키우는 거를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돼지 치는 일들을 했어요. 월급도 조금밖에 안 줘. 그거 가지고 음식 먹으려고 하니까 배가 고파. 어? 그래서 이 어? 둘째 아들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돼지가 먹는 음식을 먹었대요. 혹시 그 돼지가 먹는 음식 이름 알아요? 네. 뭐예요? <laughs> 예, 성경 공부 이제 오늘 또 하고 다음 주에도 할 건데, 그 열매 이름이 있어요. 열매 이름 뭐죠? 예, 말하는 사람 달란트인데. 예. 예. <laughs> 자, 이거는 목사님이 말할게요. 돼지들이 가장 좋아하는 열매인데요. 쥐엄나무 열매. 다 같이 시작. 쥐엄나무 열매. 예, 이 열매를 먹었어요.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라 돼지에게 주는 음식을 너무 배가 고프니까 이 둘째 아들이 먹은 거예요. 그거 먹으면 배가 어? 어, 채워질까요? 아, 안 채워져. 먹어도 배가 고파. 먹을 때마다 막 맛도 없어가지고 힘들어요. 오늘 하루는 버틸만해. 이틀, 삼일, 한 달, 일 년 지나니까 너무너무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하기 시작을 해요. 응? 야, 너무 힘들다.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차라리, 차라리 아버지 앞으로 가서 아빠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제는 아들이라고 부르지 말고 아버지의 일꾼, 품꾼, 돈 받고 일하는 품꾼으로 써주십시오. 저 아들 아니니까 품꾼으로 써주십시오. 그러면은 내가 배고프지 않고 마음껏 멀고 먹고 살 수 있겠습니다. 하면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려고 마음을 먹어요. 아버지 앞에 돌아가려고 하니까 뭐야, 창피하잖아. 어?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지를 향해서 아빠, 아버지 하고 가야 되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그냥 아버지에게로 천천히 가는 거예요. 그게 욕심 많고 또한 세상밖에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어? 그런데 성경은 그 얘기만 기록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아빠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알아요? 아빠는 이 둘째 아들이 떠난 날부터 하루도 안 빠지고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는데 어디서 기다렸냐면은 언덕 위에서, 높은 곳에서 저 멀리 둘째 아들이 오는가 안 오는가 매일같이 보고 있었던 거야.
하루 이틀 기다려도 안 왔어요. 일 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도 계속 기다리는 거야. 아빠는 기다려. 하나님은 기다려. 근데 어느 날 둘째 아들 같은 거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아들이 저 멀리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돌아오는 거예요. 아빠가 눈을 씻고 또 보니까 아들 같기도 하고 아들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열심히 이렇게 보려고 그러는데 계속 보니까 이게 진짜 둘째 아들인 거예요. 근데 아들이 고개를 안 들어. 아들이 너무나도 무안하고 창피하고 아빠한테 죄진 게 많아가지고. 근데 아빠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아빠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어떻게 했죠? 고개 푹 숙이고 있는 아들을 어떻게 했어요? 예. <laughs> 예, 맞아요. 예. 안고 입을 맞췄어요. 승리, 달란트. 예, 예. <laughs> 어? 입 맞추고 안아줬어요. 아들이 깜짝 놀랐어. 나 같은 죄인을, 응? 아버지가 용서하시고 끌어안고 입맛을, 입을 맞춰줬어. 이거는요, 하나님이 다 용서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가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거로 끝나면은 다행이게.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버지는 그렇게 끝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들을 끌어안고 집으로 돌아가서 목욕을 싹 시키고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옷을 사가지고 입혔어요. 색동옷이라고 그러지. 그걸로 끝났으면 다행이게요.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예? 뭐요? 잔치 베풀었다고요? 예, 잔치. 예, 할인이, 달란트. 예, 잔치 베풀었어요. 예, 밥 먹여야 <laughs> 밥 먹여야죠. 밥 중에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뭐 여러분 제일 뭐를 먹고 싶어요? 예. 예? 고기 먹고 싶어요? <laughs> 고기 중에도 어떤 고기 먹고 싶어요? 소고기 먹고 싶어요? 아빠가 어? 자기 집에 있는 가장 맛있어 보이는 살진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아들을 먹이는데 그냥 먹이지 않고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잔치를 했어요. 그리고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 돌아왔으니 이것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아들과 마을 사람들과 아빠가 가장 기뻐하는 마을 잔치가 벌어졌는데, 이 마을 잔치는요, 사실은 예수님이 비유로서 하신 것은 뭐냐면은 하늘나라 천국잔치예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역병으로, 코로나로, 경제로 모든 것이 다 힘들 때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면은요, 아버지께로 돌아가면은 하나님은 끌어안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천국잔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번 성경학교 때 그러한 일들을 경험을 하고 여러분들 꼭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갑시다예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갑시다. 한 번 더 크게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갑시다. <laughs> 예, 역시 말씀을 이렇게 기억을 해야 평생 기억에 남아요. 예레미야도 진리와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갔고요. 둘째 아들도 진리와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갔어요. 오늘 세 번째로 읽은 말씀이 뭐냐면은요, 사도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평화는 언제 이루어진다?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갈 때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진리가 뭐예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랑이 뭐예요? 이 땅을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기 청소년부는 또 청년부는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옛날에 유명한 이 톨스토이라고 하는 분은 뭐라고 얘기냐면, 사람은 알아요?
네, 저 알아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무엇으로 살아요? 뭐라고요? <laughs> 괜찮아요. 틀려도 괜찮아요. 얘기하는 게 중요해요. 예, 역시 이 감이 있네. <laughs> 톨스토이는요, 어? 하나님은 응? 응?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 답을 구해라고 명령을 냈는데 천사가 답을 가지고 왔어. 뭐예요? 사랑으로 살아가, 사랑으로. 응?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게 답입니다. 그 소설이요, 옛날 십구 세기부터 지금까지 이백 년 동안 베스트셀러야, 베스트셀러. 그게 또 어디서 나왔냐면은요, 이 성경에 나와요. 누가 얘기했냐면은요, 사도 요한이 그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날 코로나로 어렵고 모이기 힘들고 아빠도 엄마도 선생님들도 다 힘든데 이것이 해결되려면은 많은 해결책이 있을 수 있지만 두 가지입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시작. 진리와 사랑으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갈 때 이 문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전체 주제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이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구월 첫째 주일, 창조절 첫째 주일, 여름 성경학교 주일에 하나님에게로 돌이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이 주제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이 말씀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예배를 드리오니 기쁘게 받으시고 주신 말씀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시고 코로나도 소멸되게 해주시고 아빠 엄마 일하고 있는 모든 직장과 일터 위에도 복을 주시고 그리고 이것을 다 물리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